오늘 한기범 선수 아주 그 눈부신 활약입니다.
네.
전반전에 20점의 득점.
그 한기범 선수가 빗자루 휘두른 그 경기가 아닌가, 그 맞나요?
삼성전자와 기아산업의 경기에서는 경기 종료 5분을 남기고 집단 난투극이 벌어져 뜻있는 농구팬들로부터 빈축을 샀습니다. 기아의 김유택과 삼성의 임정명 선수가 몸싸움 끝에 넘어지면서 시비가 붙자 벤치에 있던 양측 선수들이 플로어에 몰려들어서 주먹과 발길질이 오가는 패싸움을 벌인 것입니다. 경기는 20분가량 지연됐는데 삼성의 오세웅 선수는 이 싸움 끝에 왼쪽 눈 위가 2cm 정도 찢어지는 상처를 입기도 했습니다.
이제 싸움이 난 거죠. 근데 이제 와서 선배들이 이제 기범이를 좀 저거 하니까 옆에 골대 밑에 있던 <laughs> 대빗자루 들고 이제 기범이가 휘둘렀던 기억이 나는데, 저 때도 뭐 임정명 선배 많이 <laughs> 이렇게 괴롭힐 선배들, 후배들 괴롭힐 때였는데,
그래서 아주 그 눈부신 활약입니다.
네.
전반전에 20점의 득점을 했어요. 그리고 유재학 선수가 11점이죠. 김유택 선수가 그 기대를
수비를 말이야, 재학이 밀어나가서 똑같을 거야. 재학이 쪽에서부터 패스가 나고 슛이 된다고.
김진, 오세훈 점프슛, 네, 석점슛 성공.
삼성도 멤버가 뭐 <laughs> 김진 선배도 있었고, 저 때도 뭐 삼성은 그 고 김현준 선배가 잘 오면 뭐 한 골이었을 때니까.
삼성 임정명 뒤에 김현준에게, 김현준 골밑.
네. <laughs>
아, 삼성전자 이제 그 득점원을 상당히 다변화하고 있습니다.
네. 그렇죠.
기아산업 유재학 들어갔습니다. 대단히 재치 있습니다.
11번에 그 이영훈 선수마저 던지게 됩니까?
네, 유재학 다시 석점슛입니다. 정말 놀라운 오늘 장거리 슛 성공하고 있는 유재학.
후반에 벌써 10점 득점이에요.
네,
저날 유난히 잘 들어갔네요. <laughs>
유재학. 네, 골 밑으로 준 것. 백슛 성공. 유재학 선수가 재치있게 그 드리블을 해 들어가서 패스를 잘해줬습니다.
네, 그 어시스트가 상당히 좋죠.
네.
그렇기 때문에 유재학 선수의 그 재치 있는 플레이가 기아산업에 상당히 도움을 주고 있어요.
네. 기아산업 공격. 거듭 말씀드리지만 유재학 선수는 그렇게 파고들어가면서 어시스트 해주고 외곽으로 빠져나와서는 장거리 슛을 또 성공하고, 네, 참 그 좋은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네. 네.
오세훈 석점슛 성공. 유재학, 강정수 점프슛 성공. 석점슛.
저 때는 그러니까 어시스트를 받은 사람이 드리블을 치면은 어시스트로 인정이 안 될 때예요. 그러니까 지금보다 굉장히 좀 엄격하고 룰이. 근데 제가 농구대잔치 1차 대회 끝나면 어시스트상 받고, 예, 2차 대회 끝나면 어시스트상 받고, 3차 대회 끝나면 또 제가 받고.
거듭 말씀드리지만 유재학 선수는 그렇게 파고들 가면서 어시스트 해주고 외곽으로 빠져나와서는 장거리 슛을 또 성공하고
저 때 선물이 가전제품, 삼성전자 가전제품이었는데 저희 어머님 댁에 모든 가전제품이 다 삼성 거였어요. <laughs> 네. 그 당시에 지금은 없어졌지만 주간 땡땡 뭐 이렇게 해서 일주일에 한 번씩 인기 투표를 1위부터 10위까지인가 뭐 이렇게 정해요. 그러면 매주마다 1등, 2등, 3등 요 사이에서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고 그랬었죠.
유재학, 강정수 선수에게 그 기회를 주기 때문에 본인의 득점이 없어요, 아직.
네. 김유택 반칙입니다.
네.
네.
눈을 가렸다는 얘기인데요. 눈 가리면 안 되죠.
네, 얼굴을 가렸죠.
네, 심하게 되면은 테크니컬 파울도 줄 수가 있고.
예전에는 이제 슛 쏘는데 손이 올라오는 게 아니라 이런 손가락 두 개가 눈앞으로 들어온 적도 있고 그래요. <laughs>
후반전 7분 10초 남았습니다. 기아산업 유재학, 한기범 9번.
지금 저 수비를 말이야, 재학이를 네가 나가서 또 맡을 거야.
네.
좀 더 가서 맡아줘야 돼. 재학이 쪽에서부터 패스가 나고 슛이 된다고. 센터도 재학이가 볼 잡을 때 센터가 상대편 센터 스크린 가주지. 얼굴 내밀어 주란 말이야. 어?
못 잡게 하라고 얘기하는 거죠. 볼 못 잡게 하라고.
네.
또 기아의 유재학 선수를 삼성에서는 집중 수비를 하라는 이런 지시였었어요.
네. 기아 공격 김유택 점프슛 성공.
지금 저게 상대방이 박스 and one 하는 거예요.
백보드를 맞추고 들어갔습니다.
예, 저 볼 못 잡게.
68. 김진, 김현준 들어갔습니다. 68대 57. 정덕화, 주승재 정면 슛.
네, 이것은 무리예요.
네.
네,
삼성 길게 김현준 골밑 슛. 뭐 저런 것을 못 넣는다면은 김현준이 아니죠.
그렇죠.
이영근 오른쪽으로 빼앗습니다. 오세훈 잡았습니다. 네, 68대 62. 다시 이영근, 김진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뒤로 쳐냈습니다. 김현준, 다시 나옵니다. 이영근 다시 뒤에 있던 임정명 잡았습니다. 이영근 석점슛 들어갔습니다. 관중들 열광. 네, 김인남 감독까지 열광합니다. 자, 석점차 이제 해볼 만한 점수가 됐어요.
네, 시간도 알맞아요.
네, 기아산업이 두 번째 작전시간 불렀습니다.
하면 되는 거야. 그다음에 상대방이 one and one이 알았어? 우리도 맨투맨이야 이제부터. 너는 정명이가 나, 영근이가 나, 세웅이가 나.
영근이. 너는 정명이 맡아. 임정명. 알았어? 너 영근이. 너는 누구 맡는 게 나아? 누가 있어? 어? 어? 네가 정명이 맡을 거야? 너 정명이 맡아. 세웅이.
아니. 현준이.
현준이 맡아.
내가 영근이 맡아.
어? 알았지? 넌 누구야 그러면?
네가 세웅이 맡고 네가 영근이 맡아.
세웅이, 영근이. 진이. 누가? 진이. 정명이. 알았어? 너 파울 몇 개야? 두 개. 알았어?
저렇게 가끔 이제 감독 입장에서 선수가 상대편이 바뀌잖아요. 그러면 내 팀 생각하다가 상대방의 그 매치업이 누군지 헷갈릴 때가 있어요. 지금 방열 감독님께서 정말 명석하신데 저때 조금 헷갈리셨던 것 같아. 예, 매치업에 대해서. 자꾸 똑같이 얘기해 주시니까 제가 이제 정리정돈 하는 거죠. <laughs>
기아산업 공격 9초 유재학 다시 뒤로 뺐습니다. 강정수 이번엔 정덕화 3초 2초 1초 슛. 경기 끝났습니다. 기아산업 승리 72대 69 1승 1패가 됐습니다.
네, 그렇게 됐죠.
젊어지는 것 같아요. 엔돌핀이 돌고, 예, 좀 그립기도 하고 옛 시절이 그립기도 하고. 근데 저희는 저게 아마 창단 2년차 때 경기인데 저 나이 때는 사실은 겁날 게 없어서 그냥 막 즐기는 입장에서 농구를 했거든요. 최선을 다해서 즐기자 뭐 이런 걸로 경기를 했는데 상대방의 현대나 삼성에 계신 선배들이 연배가 다 위거든요. 예. 근데 그분들이 저희보다 저 경기 두 경기를 보는데 저희보다 열심히 하는 것 같아요. 근데 그거는 이제 승부욕이나 뭐 이런 열정 이런 거에서 나오는 거기 때문에 저런 열정 근성 같은 거는 좀 배웠으면 좋겠어요. 예.
자, 이제 삼성전자랑 챔프전 2차전.
유재학. 네, 골 밑으로 준 것. 백슛 성공. 유재학 선수가 자치 있게 그 드리블을 해 들어가서 패스를 잘.
오.
탄력이.
야,
이렇게 체공력이.
체공력이.
네.
와.
MJ 같은데?
그러니까요. 떠 있는 시간이.
아니, 마이클 조던.
삼성전자 이제 그 득점원을 상당히 다변화하고 있습니다.
네. 그렇죠.
기아산업 유재학.
오. 마무리까지. 아, 이 세레모니 또 나왔어요.
대단히 재치 있습니다.
외곽 슛이 들어가고 있지 않습니까?
네.
더군다나 또 11번의 그 이영은 선수마저 던지게 됩니다.
야, 그 거리 상당히 멀지 않았나요?
유재학 다시 석점슛입니다. 정말 놀라운 오늘 장거리 슛.
아, 저런 수줍은 웃음 어떻습니까?
잘생기신 것 같아요.
저런
Cute boy.
Cute boy.
Cute boy 선수 시절에는 지금은 어떤
Bad guy.
<laughs> 아, 너무 좋은데요? 전반적으로 감독님의 플레이 여태까지 어떻게 보고 계신가요?
지금 아직 흠잡을 데가 아예 없습니다.
아, 아예 없나요?
예.
나머지 두 분의 평가는?
그냥 감독님이 감독님 했다라는 말밖에 표현할 게 없는 것 같습니다.
근데 감독님은 배드 가이라고 했는데 그러면
저요? 저 아니에요?
아, <laughs> 아니. 알겠습니다.
59대 46. 기아산업 공격 유재학, 정덕화 성공.
이 점 좀 배우고 싶다 하는 부분들 캐치한 게 있을까요?
61대.
저는 경기 운영이라든지 코트를 딱 잡고 있는 그런 포스?
네. 아, 통솔하는,
네, 포스가 네, 그런 게 남다르신 것 같아서 그런 점 배우고 싶어요. 저는.
김동준 선수는요?
저는 약간 감독님이 하시는 거 보니까 약간 한 수 앞을 먼저 보시는 플레이를 되게 많이 하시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 다음에 이 선수가 올 거라 생각하고 패스를 주고 이렇게 하니까 되게 좋은 패스 되게 많이 나오고 강약 조절 이렇게 하는 거를 좀 배우고 싶습니다.
지금
네.
아, 삼성전자 작전 타임.
수비를 말이야. 재학이 네가 나가서 또 맡을 거야.
좀 중요한 타이밍이죠. 재학이가 되게 많이 나오는데 누가 감독님을 재학이라고 부르는 거 들어보신 적 있으세요?
좀 더 맡아줘야 돼. 재학이 쪽에서부터 패스가 나오고 슛이 된다고. 센터들 재학이가
아니요. 한 번도 없나요? 당연히 없겠죠.
상대편 센터 스크린 가지고
자, 당시에 전반전에 유재학 감독님이 11득점.
쫓아올 때까지, 진이가 쫓아올 때까지 알았지 무슨 얘기인지.
작전 타임에 진짜 처음부터 끝까지 상대 한 선수 얘기만 나오는 경우가 얼마나 자주 있어요?
거의 드물지 않나요?
그렇죠. 저도 진짜 본 적이 없는 것 같아가지고. 만약에 여러분이 지금 삼성전자 선수였다 그러면 어떤 식으로 좀 수비를 하거나 하고 싶으세요?
저는 감독님만 보고 따라다닐 것 같아요.
아, 그냥 졸졸 따라다니면서.
공을 안 보고 감독님만 보고.
저는 좀 계속 흥분시키려고 했을 것 같아요. 네.
감정적으로 자꾸 침착한 모습만 보여주시니까 도발을 해서 무너지게.
네. 근데 이제 저 때 이 플레이 생각으로는.
야비한 놈이네.
너는 정명이가 나, 영근이가 나, 세웅이가 나. 영근이. 너는 정명이 맡아. 임정명, 알았어? 너 영근이. 너는 누구 맡는 게 나아? 누가 있어? 어? 어? 네가 정명이 맡을 거야? 너 정명이 맡아. 세웅이. 현준이 맡아.
내가 영근이 맡은.
어? 맞는 거야. 알았지? 넌 누구야 그러면? 네가 세웅이 맡아. 내가 영근이 맡아. 세웅이, 영근이. 네가 진이, 정명이, 알았어? 너 파울 몇 개야? 2개, 알았어?
자, 이제 기아산업의 철장 데이트마커를 지시하고 있는데요.
주장이자 유재학 전 선수가 마지막으로 선수들에게 딱 지시를 하고, 아, 카리스마가 저 당시부터도 있었던 것 같아요. 어떻게 보셨나요, 방금 그 장면?
저런 순간에 우왕좌왕할 수 있지만 딱 교통 정리를 딱 확실하게 해주셔가지고 노선을 정확히 짜주셨기 때문에.
아주 김동준 선수의 단어 선택이 너무 귀에 쏙쏙 잘 꽂혀가지고 교통정리, 뭐 노선,
김현준 1분 42초 남았습니다.
그 전에 또 화려한 콜이 나왔습니다.
반칙.
심판 파울콜도 엄청 <laughs> 액션이 지금보다 한 3배 되는 것 같지 않나요? 지금 만약에 세 분이 경기하다가 심판이 저렇게 콜하면은 어떤 느낌이 될 것 같아요?
그 항의 경기가 말이죠. 그렇게 보기에 좋지 않습니다.
말 한마디 못할 것 같은데.
말 한마디 못할 것 같은데 왜냐고 말을 못할 것 같은데.
<laughs> 항의도 못할 것 같은데.
아, 무서워서 항의.
추궁하고 돌아오지 않아.
아, 저렇게까지 팍 하면은
정덕화 3초, 2초, 1초 슛. 경기 끝났습니다. 기아산업 승리 72대 69, 1승 1패가 됐습니다.
보고 나서 뭐 자유롭게 소감 한 말씀씩 부탁드릴게요.
감독님 경기를 오늘 처음 봤는데요. 일단 가드로서 볼을 제일 많이 돌리고 쥐고 하는데도 보면 턴오버가 하나도 없으시거든요. 턴오버가 없는 거에 굉장히 제가 많이 놀랬고 많이 배워야 할 점이고, 이제 감독님이 저한테 하신 말씀들이 진짜로 감독님이 두고 계셨던 무기들을 저한테 알려주신 거니까 이제 이런 거를 다시 보고 배워가지고 감독님 말씀 잘 들어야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또 두 분 중에 먼저.
내가 먼저 할까?
다 생각 정리됐어?
어느 정도 감독님의 그 승부사 그 기질이라고 해야 되나? 그런 것부터 침착함과 이 다시 하겠습니다. 너부터 해. 시간 끌어줬어.
네, 이미 고맙다.
제가 봤을 때 요거 나간다.
이거 내보내주세요.
요거 나간다.
이거 내보내주세요.
제가 이 경기를 봤을 때 경기를 읽고 그렇게 하시는 걸 좀 배워야 될 것 같고, 그리고 좀 강약 조절, 그리고 상대가 이렇게 압박을 했을 때 어떻게 풀어나오는지 이런 걸 너무 잘 봐서 저도 조금이라도 닮아갈 수 있는 선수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 되셨나요?
네. 저는 이 감독님이 큰 경기를 즐기시는 그런 모습이랑 그리고 이런 큰 경기에서도 침착한 게 계속 네, 너무 이 침착함이 처음부터 저는 감독님의 침착함을 너무 배우고 싶어요. 배우려고 계속 생각하고 한번 저도 코트 위에서 해보겠습니다.
근데 왜 웃으시는 거죠? 되게 중요한 좋은 얘기를 했는데.
나중에 보시면 민석이가 오늘 침착함이라는 단어를 몇 번 썼는지 한번.
저는 그게 계속 경기 보면서 계속 와닿아서
<laughs>
이름 바꿔 그럼 침착한 이름.
감독님 버저비터 넣은 거 지금 나 SNS 프로필에 걸어놓고 싶어요.
그 정도로? 그럼 며칠 내로 이거 업로드 되고 나서 바뀌는 거 기대해봐도 되나요?
예.
예.
아, 좋습니다. 그러면 경기의 재구성은 오늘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세 분 정말 고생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해태 투수 아닙니까?
그렇죠.
네.
네.
대단한 선수입니다.
저희가 좀 물러나야 돼요.
해태 투수.
널 데려갈게 어디든 일주일 중에 네가 제일 지쳐 있을 오늘.